어떤 동물들은 정신적인 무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광활한 사바나에서 아무런 무기 없이 지혜만으로 버텨야 한다면 사는 게 고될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나 주위의 모든 동물이 자신을 먹잇감으로 볼 때는 더욱 그렇죠. 포식자들이 몰래 다가와 순식간에 포위되거나 갑자기 독수리가 날아와 덮칠 수도 있습니다. 윌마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날렵한 두 포식자에게 새끼 혹멧돼지들은 손쉬운 먹잇감처럼 보입니다. 몸무게로 치면 윌마에게도 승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치타들은 전문 사냥꾼이며 아주 빠르게 달리죠. 또한 여럿이 함께 사냥하며 새끼 혹멧돼지를 아주 좋아합니다. 두 치타와 새끼들의 죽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윌마 자신뿐입니다. 어미 혹멧돼지는 위험한 포식자들에 대항해 새끼들을 지켜야 하는데 녀석의 가장 큰 무기는 용기입니다. 바로 이날 아침에 한 무리의 들개가 가벼운 점심거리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녀석들은 뛰어난 사냥팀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상대를 잘못 고른 것 같습니다. 윌마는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것을 겁니다. 녀석의 용기가 승리를 거둡니다. 윌마는 또다시 수적으로 열세입니다. 게다가 화력에서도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가끔은 배짱이 가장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 윌마는 새끼였을 때 가지 말아야 할 곳에 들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사자들의 영역이었죠. 목숨이 경각에 달렸지만 윌마에게는 대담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녀석은 끝까지 싸워보기로 결심했죠. 그리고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윌마에게도 새끼들이 생겼고 한동안은 계속 젖을 먹여야 합니다. 포식자의 공격에서 항상 약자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윌마는 평생 온 힘을 다해 싸워왔고 굳센 용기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싸우지 않으면 새끼들이 죽게 되기 때문에 윌마는 치타들을 자신 쪽으로 유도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치타는 손쉬운 먹잇감을 놓쳤죠. 하지만 새끼 돼지들은 아직 안전하지 않으며 윌마가 떠올릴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치타들을 새끼들에게서 떼어놓는 것입니다. 이 대담한 유도작전은 윌마가 알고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윌마는 달리기 실력에선 뒤처지지만 치타를 들이받고 밀면서 그 약점을 만회합니다. 어미의 용기가 다시 승리합니다. 윌마의 용기에 대한 대가로 새끼들은 하루를 더 살게 됐습니다.